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토칠성 Kim Hwa Hyun 점성가입니다. 공인중개사 민법 천기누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누설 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지사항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핵심 8 법률행위 대리를 공부하겠습니다. 1번 토지 매도에 관한 포괄적 대리권을 수여받은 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이나 잔금을 수령할 권한, 약정된 대금 지급 기일을 연기해 줄 권한도 갖는다. 2. 대리인이 수인인 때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 그러나 법률 또는 수권행위에 다른 정하는 바가 있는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3. 대리에 있어서 대리행위 당사자는 대리인이므로 대리행위 하자는 대리인, 대리인을 기준으로 결정한다. 대리인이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이루어진 부동산 이중매매는 본인이 그러한 사정을 몰랐더라도 반사회질서 법률행위로 무효이다. 4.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이다. 따라서 본인의 이름, 본인의 이름으로 법률행위한다. 5. 대리권 소멸. 기역, 공통소멸 원인. 제127조 대리권 소멸 사유. 대리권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한 사유가 있으면 소멸된다. 1호 본인의 사망, 본사. 2호 대리인의 사망, 성년 후견 개시 또는 파산, 대사성파. 니은 임의대리, 임의대리권의 특유 소멸 원인. 128조 임의대리 종료. 법률행위에 의해서 수여된 대리권은 존조의 경우 외에 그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 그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에 의하여 소멸한다. 법률관계 종료 전에 본인이 수권행위를 철회한 경우에도 같다. 6. 대리인은 행위능력자임을 유하지 않는다. 즉, 제한능력자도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유효하게 대리행위를 할 수 있다. 따라서 본인이나 법정대리인은 대리인이 제한능력자임을 이유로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 자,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